안녕하세요. 투자회사를 운영하는 밥입니다. 엑셀러레이터도 사모펀드를 운용해 투자하는데요. 우리가 흔히 뉴스에서 보는 사모펀드와는 규모가 다릅니다. 규모가 작은 사모펀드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도 용어는 사모펀드라고 쓸 수 있습니다. 49인 이하의 출자자들이 모여 펀드를 만드는 거니까요. 사모펀드가 돈을 버는 방법은 성과보수입니다. 성과보수는 인센티브라고 생각하면 이해가 쉽습니다. 기업에 투자하고 투자한 기업이 잘 성장해서 exit하면 투자사는 성과보수를 받을 수 있습니다. 사모펀드의 성과보수는 일반적으로 20%를 책정합니다. 아주 단순하게 계산해보면 10억 원의 초과 수익을 달성했다고 하면 2억의 성과보수를 받을 수 있습니다. 이 2억이 투자회사의 주요한 매출입니다. 투자회사는 투자를 통해 돈을 벌어야 하는 회사입니다. 펀드를 운용하고 기업을 잘 키워서 성과보수를 받는 것이 최고의 매출입니다. 컨설팅이나 강의 같은 부가적인 활동을 통해 수익을 창출할 수도 있지만 투자에 집중하기 위해서는 투자 성과를 바탕으로 매출을 내야 합니다. 컨설팅을 하면 컨설팅 일이 늘어나고 결과적으로 투자금을 모으고 투자할 수 있는 활동 자체가 줄어들게 됩니다. 한국의 많은 엑셀러레이터들이 생존을 위해 컨설팅을 하다 보니 상대적으로 투자는 잘 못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신년을 맞아 업계 선배들과 저녁 식사를 하기로 하였습니다. 이태원으로 갑니다. 카페에서 일을 조금 하다가 시간 맞춰서 식당으로 갈 예정입니다. 성과보수 외에도 관리보수가 있습니다. 관리보수는 일종의 급여 같은 겁니다. 펀드를 운용하는 투자회사에 투자자들이 운영 비용을 내는 것입니다. 대체로 관리보수는 10%에서 20% 정도로 총 출자 금액에서 산정됩니다. 예를 들어 10억 규모의 펀드라면 관리보수는 1억에서 2억 사이가 되고요. 보통 펀드의 총 운영기간, 즉 5년 정도로 관리보수를 집행하게 됩니다. 관리보수가 10%일 경우 투자사는 1억으로 생활하고 5년 동안 9억짜리 펀드를 운용하는 것입니다. 성과보수가 나오기 전이라도 펀드 운용을 해야 하잖아요. 그래서 펀드의 관리보수가 책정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요약하면 투자회사는 크게 두 개의 매출처를 가지고 있습니다. 첫째, 관리보수, 둘째, 성과보수. 관리보수와 성과보수를 산정하는데 절대적인 기준이 있는 것은 아닙니다. 적정 수준에서 출자자들과 합의하는 것입니다. 물론 안은 투자사에서 제공하고 동의하는 출자자들이 투자에 참여하는 것입니다. 초과 수익의 30%를 성과보수로 가져가는 투자회사도 있습니다.